반찬 잘 나오고요. 그리고 신입생 여학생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줌마 그 음식 솜씨 괜히 또 아줌마가 음식도 못 하시면서 하숙하시면 그것도 좀 골치 아픕니다.
그런데도 값이 쌌으면 더 좋겠고요.
예.
그 주인 아주머니한테 예쁜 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하숙집에 잘생긴 남자 많으면 좋아요, 그냥.
아.
그땐 그랬지.
Forever with you.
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 그대의 눈빛 속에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학생 하숙집 구하셔요?
학생 구하러 나오신 거예요?
집이 좀 외떨어져서 예. 나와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숨기지 말고 그대여.
방을 수십 칸씩 갖춘 전문 하숙집이 즐비하지만 학생 수용 능력에 비해서는 방이 턱없이 부족해서 학기 초만 되면 학생들은 때 아닌 하숙방 구하기 몸살을 겪어야 합니다.
요즘 대학가 주변의 하숙비는 방 하나를 혼자 쓸 경우에 삼십만 원, 둘이 같이 쓸 경우에는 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용돈과 책값 등을 합치면은 한 달에 평균 사오십만 원 정도는 생활비로 들어간다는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한 사십만 원 정도 받고 있는데 하숙비를 내고 나면은 실제로 그 돈 가지고 한 달 생활하기는 좀 벅차죠.
작년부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뭐 하숙 하려면은 아르바이트를 두 개 정도 이상씩 안 하면 거의 못하는 형편이거든요.
물가도 다 오르고 일절 뭐든지 다 올라서
학생들 먹게끔 해줘야 되는데 물가가 너무 비싸. 오이도 비싸지. 그냥 싼 게 없어, 시장 가면은.
아이고, 오셨어요? 빨리 와. <laughs> 아주 그냥 이렇게 응? 발랄한 애들은 그러지 않는데 요렇게 저기 맘 약하 그런 애들은 그냥 저기 하니까 내가 한 번이라도 더 와서 만져주고 얘기해주고.
누구냐? 수정이? 어, 밥 먹어. 옆에 다 일어났니? 옆에 다 깨고 학교 늦겠다 어서 밥 먹어.
안녕하세요.
아니야, 밥 먹어라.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아니요, 아직 자요. 아침 오늘 반찬 너무 좋아요. 아침부터 왜 이래.
여학생 열네 명, 남학생 아홉 명이 같이 하숙을 하는데 여학생은 이 층, 남학생은 지하를 쓰고 있습니다. 남녀 학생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이 집의 분위기는 언제나 밝습니다.
여자만 있으면은 버릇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주의해야 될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는 이제 남자들 같이 있으니까 조심하게 되고 그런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조심을 하긴 하냐?
예. 조심하죠.
조심해.
지금 안 올라온 학생들은 언제 먹어요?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서 배고프면 먹고 배 안 고프면 그냥 안 먹고.
예.
뭐 사세요?
응, 고기 사지고.
네.
애들이 응.
찌개거리 사시나 보네. 학생들이 고기를 좋아해요?
애들이 김치찌개 먹고 싶은가 봐. 고기 사다 김치찌개나 푹 해줘야지.
우리도 김치거리 좀 찌개거리 좀 주세요.
해전에 오늘 고기국 끓이려고?
응, 고기를 오늘 그냥 찌개도 하고 뭐.
찌개?
네.
안녕하세요.
밥 좀 주세요. 예. 내일 입방식 할 거니까.
아, 입방식에 이제 뭐 입방식.
예. 맛있는 걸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선 좋아하는 뭐 김 좋아하는 그래도 하나하나 해놓으면 다 잘 먹어요. 편식하면 막 혼나지. <laughs> 당연하지. 국도 먹고 다 먹어야지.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음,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답답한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뭐 모자란 거 있어? 패션이 신입생 같지가 않아요.
술이나 음식은 주인 아줌마께서 마련해 주시죠. 돌아가면서 각자 소개를 하고 나이 많은 선배 측에서 하숙집 공동생활에서 지켜야 할 규칙 등을 얘기해 줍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
여기 하숙 쓰면은 뭐 아줌마가 밥 꼬박꼬박 챙겨주시고 사람들 많으니까 같이 어울려 나가 놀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막 듣는 거 많고 보는 거 많고 좋은 것 같아요. 혼자 생활할 때보다.
서로 힘든 거 있으면 얼굴 표정 보면 대략 알고 그냥 뭐 안 좋냐 그러면 같이 툭툭 해가지고 술도 먹으러 가고.
아줌마, 저희들 준비 다 됐으니까요. 빨리 올라오세요.
아줌마 오신대요, 안 오신대요?
어, 지금 곧 올라오신대.
기다리겠네.
근데 아줌마, 노래 상 땄으면 노래 한 곡 해주시는 게
맞아요. 울지 말고 눈물을 돌려라.
잘 기억나는 게요. 학교 안 가는 학생들 막 패했어요.
졸업반 되면 여기저기 취업 시험 보잖아요. 근데 열심히 공부했어도 여기저기 넣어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잘 돼야 하는데 안 되면 나도 진짜 부모 이상하게 어떤 데 걱정스럽고 막 안 됐거든요.
내가 이래 저기요. 여기 온 지가 십칠 년째예요.
그럼 십칠 년 내내 하셨어요?
예, 십육 년 했고 십칠 년째 들어간 거죠.
그러면은 처음에 하숙했던 그 학생들도 다 기억하세요? 이름?
그럼요. 강양 언니, 경희, 경자,
이름을 다 기억하세요.
이순이, 한영미, 현아, 현.
제가 이 학년 때 처음으로 낯선 이곳에 들어왔었죠. 그때 갑자기 맹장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너무 무섭고 불안했었어요. 근데 아줌마가 정말 친엄마 이상으로.
은미야, 오늘 저녁에 잘 자. 아까 편지 고마웠어. 네가 그런 것까지 기약하는 줄 난 진짜 몰랐다. 응, 그러니까는 잘 가고 자주자주 놀러 오고.
아줌마도 안녕히 계세요.
응, 아줌마 보고 싶을 때 아무 때고 와.
네.
응.
요즘 대학가에서는 하숙집 찾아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신세대 학생들의 기호에 맞춰 원룸촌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학생을 태운 외지 차량을 상대로 호객 행위를 하는 이들은 대학교 인근에서 하숙을 운영하는 집주인들입니다.
올해는 특히 그렇게 하숙생이 없대요.
하숙을 하려고 하시는 분은 있는데 학생들이 안 들어온다고요?
예, 예. 지금 빈집 되게 많아요.
전단지를 오백 장을 붙이고 다니셨는데 아무도 안 왔다.
당황스럽고 뭐 황당한 거야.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또 집도 이번에 고쳤고 조금 쉽사리 포기를 못하고 설마 오겠지 오겠지 하고 개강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랬는데 결국엔
하숙집 대신 가구 설비는 물론 인터넷 전용선까지 설치된 최신식 원룸들이 들어차 있습니다. 하숙을 찾는 학생들이 줄면서 멀쩡한 주택을 허물고 원룸으로 새로 짓는 곳도 많습니다.
둥글게 모여 앉아 행복했던 작은 가게가 문 닫자 처음 눈물을 보인 너, 나는 조금 놀라서 어색하게.
케이비에스.